안녕하세요. 강화돈대부동산 공인중개사 임희강입니다. 오늘은 제가 주택 하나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황청리라는 내가면 황청리라는 곳으로 여행을 나갔다 왔습니다. 황청 저수지 주변인데요. 이 동네는 서양의 낙조가 아주 예쁜 그런 주택입니다. 그 낙조 좋아하시는 분들, 붉은 노을 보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좋은 그런 매물이에요. 여기 토지는 본토지가 190평, 도로지분 합쳐가지고 201평이고요. 건평은 36평인데 2018년도에 철근 콘크리트로 아주 심플 모던하게 건축을 해놓은 그런 주택입니다. 주택은 내부 구조는 지금 방이 2개, 욕실이 2개 해가지고 1, 2층으로 되어 있는데 1층에서는 보니까는 지금 주방 쪽이나 거실 쪽에서는 더블 조망이 됩니다. 저수지하고 그 석모도의 바다, 앞바다가 보이는 그런 더블 조망이 되는 곳이고요. 2층에서는 상당히 조망권이 아주 좋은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지금 소유자분이 2층을 내부 계단하고 외부 계단하고 구분을 해가지고 해놓으셨는데, 가족이 1, 2층을 사용할 때는 내부 계단을 이용하시면 되는데, 혹시라도 뭐 농어촌 민박 같은 거 하실 분들은 2층에 외부 계단이 있기 때문에 따로 거주하시면서 수익형으로 2층을 사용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주택은 뭐 본토지가 190평이다 보니까는 상당히 넓어가지고 잔디 정원하고 텃밭을 아주 넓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동네 자체가 더블 조망이 되는 노을이 아주 예쁜 그런 동네에 있는데 고급 주택들을 다 형성을 해 놓은 곳이에요. 이 주택도 지금 2018년도에 철근 콘크리트로 건축을 했고요. 가격은 5억에 나와 있는데, 보니까는 이제 이 프리미엄, 그 조망권에 대한 프리미엄을 따진다고 하면은 가격은 아주 합리적인 그런 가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조망권, 그리고 특히나 석양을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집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니까요. 저랑 마지막까지 즐겁고 행복한 여행 하시면서 중간에 구독도 한번 눌러 주시고요. 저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여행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의 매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내가면이고요. 이렇게 더블 조망이 되는 곳에 아주 고급 전원주택입니다. 요 주택 요 앞쪽으로 지금 도로 지분이 있습니다. 도로는 지금 11평이 들어가 있고요. 본토지가 지금 190평이어가지고 201평에 2018년도에 철콘으로 지은 그런 주택입니다. 조망권 그리고 낙조가 아주 환상적인 그런 동네예요. 제가 요 동네를 몇 집을 소개를 시켜드리고 매매를 해드렸었는데 다들 만족해 하시더라고요. 190평이다 보니까는 상당히 넓죠. 그러니까 양쪽으로 대지가 190평인데 이렇게 텃밭도 아주 넓은 공간으로 지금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러니까 각종 야채, 채소들이 없는 게 없이 아주 넓게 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또 들어가는 길 이렇게 디딤석으로 해가지고 아주 예쁘게 해 놓으셨고요. 또 한쪽으로는 이렇게 정원으로 해가지고 예쁘게 꽃들, 나무들 많이들 심어 놓으셨어요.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또 한쪽으로 보시면은요, 이렇게 또 장독대, 그리고 옆에 이제 뭐 약간의 소각할 수 있는 그런 것까지 다 만들어 놓으셨어요. 보니까. 아우, 배롱나무도 예쁘고요. 너무 예쁩니다. 거기다가 190평에다 지금 요 주택을 보시면은 2018년도에 철근 콘크리트로 해가지고 아주 심플 모던하게 아주 깔끔하게 아주 뭐라고 해야 될까요? 군더더기 하나가 없습니다. 이렇게 군더더기 하나 없이 깔끔한 그런 모습으로 지금 징크로 일부는 또 마감을 하셨는데 철근 콘크리트로 해가지고 건축을 한 그런 주택입니다. 가격은 지금 5억에 나와 있는데요. 이게 조망권에 대한 프리미엄을 따지면은 가격 아주 괜찮습니다. 조망권이 너무 좋아요. 거기다가 이제 주택도 너무 깔끔하게 잘 정리를 해 놓으셨고, 요렇게 이제 야외 테이블 해먹까지 다 해 놓으셨네. 그리고 또 이렇게 흔들 의자도 하나 갖다 놓으셨고요. 반려견이나 손주분들이 있으면은 오셔가지고 아주 뛰어놀기 너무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넓은 곳에 지금 전체적으로 텃밭을 하고 계시는데, 텃밭 공간이 넓으면은 여기도 일부는 그냥 이 화단으로 해가지고 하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은 잔디를 더 연장을 해가지고 해놓으시면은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집이 너무 예쁘죠. 또 안방 쪽으로는 저렇게 아치로 해가지고 장미를 해놓으셨는데 어우, 너무 예뻐요. 집 자체가 그리고 철콘으로 해놓으셔가지고 되게 견고해 보입니다. 제가 이렇게 올라가 가지고 한번 안쪽으로 들어가기 전에 여기 또 이렇게 디딤석 통해 가지고 들어가면 이렇게 또 데크로 해가지고 다 해놓으셨고요. 이렇게 툇마루식으로 바로 거실에서 나오셔가지고 툇마루식으로 해놔가지고 여기 앉아가지고 햇볕 받으면서 차 한잔 하셔도 좋을 것 같으셔요.
그러니까 집을 전체적으로 보니까 약간 단차를 두셔가지고 아주 예쁘게 잘 갖고 노셨어요. 이게 화병들, 화단들 아주 예쁩니다. 그림 같죠? 너무 예뻐요. 그리고 오늘 날씨가 햇살이 좋아서 그런지 더 예뻐 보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보면 비가림막 하셔가지고 또 다 해놓으셨잖아요. 여기에서의 이 조망권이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요, 저수지하고 바다하고 조망권 아주 좋은 그런 곳에 위치해 있어요. 이렇게 더블 조망, 그리고 저 보이는 섬이 또 석모도가 보이는 거예요. 저수지와 바다의 더블 조망이 나오는 곳이고요. 이쪽으로 오시면은 큰 창고를 또 하나 해 놓으셨어요. 창고도 보고 넘어갈게요. 요렇게 양파 지금 말리고 계시네. 아주 넓은 그런 창고가 하나 되어 있고요. 이제 190평을 아주 알뜰하게 잘 쓰셨는데, 여름 이제 봄에는 여기 꽃잔디도 아주 예쁠 것 같네요. 지금 이제 꽃잔디는 다 들어갔는데 꽃잔디가 아주 예쁠 것 같고, 여기 보면은 제가 이제 안으로 내부 계단으로 통해 가지고 들어갈 건데 2층이 있습니다. 2층이 지금 내부 계단도 들어갈 수가 있고요. 외부로도 들어갈 수가 있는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리고 여기가 워낙 조망이 좋으니까 사장님이 인물이 워낙 출중하셔서 나오셔도 될까요, 사장님? <laughs> 요렇게 해가지고 야외 테이블 갖다 놓고 여기 앉아가지고 저 조망, 더블 조망 보시면서 지금 담소를 나누시고 차 한잔 하시고 그러는 것 같아요. 여기는 또 비가림막까지 다 해놔가지고 아주 손색 하나 없이 좋습니다. 요렇게 해가지고 바깥에 들어가기가 싫은데 바깥에가 너무 예뻐가지고 잔디도 그냥 너무 관리를 잘 해놓으셨고요. 요렇게 예쁜 그리고 고급 전원주택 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하고 이제 안으로 들어가면은 안에가 1, 2층 해가지고 36평이에요. 36평으로 해놓으셨는데 1층에 방 하나 욕실 하나, 그리고 2층에 방 하나 욕실 하나, 그리고 아주 조망권 좋은 베란다가 있습니다. 요렇게 들어오면은요, 환하고 그냥 깔끔하죠. 요렇게 해서 또 분리형 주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내 앞마당을 보잖아요. 앞마당 너무 예쁘죠. 햇살도 좋고 관리가 잘 되어 있어야 내 앞마당을 봤을 때 아주 좋아요. 근데 내 외부를 관리를 아주 잘 해놓으셨어요. 아트월도 이렇게 고급스럽게 해놓으셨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다가 지금 식탁을 놓으셨는데 요 부분이 지금 더블 조망이 잘 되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에 앉아가지고 지금 내부나 외부에서 이쪽으로 지금 테이블을 다 놓으신 거예요. 조망권 보기 위해 가지고요. 그리고 이렇게 상부장 하부장 해가지고 기역자 주방 넓습니다. 아일랜드 식탁까지 갖다 놓으셨고요. 그리고 또 여기 팬트리 공간이 아주 넓게 해 놓으셨어요.
요 공간 지금 수납이 아주 꽉꽉 들어차 있죠. 요렇게 해가지고 또 주부님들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팬트리 공간 해 놓으셨고요. 상부장 하부장 아이보리 색상으로 해가지고 깔끔하고 좋습니다. 그러니까 2018년도에 철근 콘크리트로 건축을 해가지고 집은 아주 탄탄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계단 아래에 냉장고를 또 여기다 놓으셔, 여기가 되게 공간이 넓어가지고 큰 냉장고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오시면은 방이 하나, 욕실이 하나가 있는데 욕실이 아주 크고요. 방도 붙박이장으로 해 놓으셔가지고 공간은 좁지 않습니다. 제가 앞에 아까 이제 외부에서 보여드렸다시피 여기다가 장미 아치를 해 놓으셔가지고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2층이 조망권이 워낙 좋다 보니까 2층에서 생활을 하시는 게 더 시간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1층에 지금 욕실인데 상당히 넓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넓은 욕실 있고요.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완만하고요. 2층은 올라가면은 내려오기 싫을 것 같아요. 조망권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또 중간에 중문도 하나 해놓으셨고요. 단열 생각하셔가지고 딱 오면은 이렇게 거실 있고 또 이제 간단한 조리는 해 드실 수 있게끔 이렇게 지금 싱크대 하나 해 놓으셨어요. 수전, 저기 그 개수대. 그리고 2층에 욕실. 여기도 지금 세탁기로 놓으셨네. 그 2층의 방입니다. 숲세권이죠. 완전 숲세권에 조망권까지 갖춘 그런 주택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붙박이장 해 놓으셨고요. 요렇게 해가지고 1, 2층이 지금 36평으로 되어 있고 이제 밖으로 한번 나가 볼까요? 요렇게 해서 또 밖으로 나가잖아요. 와, 조망권. 저희가 말하는 끝내주는 조망권입니다. 요렇게 해서 요렇게 와서 보면은 더블 조망 너무 예쁘죠. 그러니까 여기 2층을 지금 잘 이용을 하시면 아주 영구 조망권 원 없이 보실 것 같아요. 요렇게 해서 지금 저수지는 바로 코앞에 있고요. 그 너머로 지금 석모도의 바다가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기가 지금 외부에서 올라오는 계단입니다. 그러니까 뭐 식구가 많지 않으시면은 내외부 분리해 가지고 뭐 수익형으로 쓰셔도 될 것 같은 그런 주택이에요. 여기 조망권 좋으니까 제가 여기 조망권 보면서 한번 마무리 해볼까요? 여기는 지금 내가면으로 제가 여행을 나와 있고요. 더블 조망이 되는 아주 석양이 예쁜 그런 주택입니다. 토지는 지금 201평, 건평은 지금 2018년도에 철근 콘크리트로 해가지고 1, 2층으로 36평입니다. 가격은 5억에 나와 있고요. 워낙 조망권이 좋기 때문에 이 조망권에 대한 프리미엄을 생각을 하시면은 가격대 아주 좋습니다. 요런 주택 조망권 찾는 분들한테 상당히 좋고, 더군다나 여자분들은 석양을 상당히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이렇게 석양 예쁜 집 찾는 분들한테도 적극 추천드리는 매물이니까 관심 있게 지켜보시고요. 또 더 궁금한 사항은 돈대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고, 나가시기 전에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저는 더 멋진 여행지를 향해서 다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